이 위 학교 캐릭터 수뭉이는 이렇게 태어났다. 캐릭터 수뭉이는 이천이십일 년 마스코트 공모전에서 육십이 점 칠 퍼센트의 압도적인 지지로 뽑혔습니다. 학교의 상징동물인 사슴을 모티브로 불어교육과 십사 학번 신지원씨가 디자인했습니다. 지원씨는 디자인을 배우지 않았지만 어릴 때부터 캐릭터 그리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그녀는 재학 시절에 학교의 공식 캐릭터가 없어서 늘 아쉬웠다고 합니다. 사슴 캐릭터의 뿔에 시옷과 미음을 사용하여 상명을 표현했는데 그 부분이 수무로 보이고 캐릭터의 동그란 얼굴에 이응이 추가되어 수뭉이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수뭉이를 응원하는 학우를 보며 슬럼프에서 벗어났다고 합니다. 수뭉이의 엠비티아이는 정열적이고 활기가 넘치며 상상력이 풍부한 이엔에프피입니다. 풍부한 상상력과 학우를 사랑하는 열정으로 학교 홍보에 더욱 이바지하길 바랍니다. 참고로 지연씨가 몸담았던 불어교육과는 없어졌는데 국제통상학과와 합쳐져서 현재 글로벌 경영학과가 되었습니다.